영가시여 저희들이 일심으로 염불하니 모명업장 소멸하고 판야지해 드러내여 생사구에 벗어나서 해탈 열반 성취하사 극나광생아시옵고 모두 성불하옵소서 사대육신 허망하여 결국에는 사라지니 육신의 집착 말고 참된 도리에 깨달으면 모든 고통 벗어나고 부처님을 친견하리 살아 생전 애착하던 사대육신 무엇인고 한순간에 숨거두니 주인 없는 목석일 세 인연 따라 모인 것은 인연 따라 흩어지니 태어남도 인연이요 돌아감도 인연이라 그 무엇을 애착하고 그 무엇을 슬퍼하랴 몸뚱이를 가진자는 그림자가 따르듯이 일생 동안 살다 보면 죄 없다고 말 못. 타리의 죄의 실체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생기나니 마음씀이 없어질 때 죄업 역시 사라지네 죄란 생각 없어지고 마음 또한 텅비워서 무념처에 도달하면 참회했단 말 하리라 한마음이 정정하면 온 세계가 정정 정하며 모든 업장 참회하여 정정으로 돌아가면 영가님이 가시는 길 광명으로 가득하리 가시는 길천리만리 극락정토 어딘가 번뇌망상 없어진 곳그 자리가 극락이니 삼독심을 버리고서 부처님께 귀하여 이 의하면, 무명업장 벗어나서 극락세계 왕생아리, 지혜는 무상이요, 생자는 필멸이라 태어났다, 죽는 것은 모든 생명이 치니 임금으로 태어나서 온천하를 호령해도, 결국에는 죽는 것을 영가님은 오르는가 영가시여 어디에서 이 세상에 오셨다가 가신다니 가시는 곳 어디인 줄 아시는가 태어났다 죽는 것은 중생계의 흐름이라 이곳에서 가시면은 저 세상에 태어나니 오는 듯이 가시 옵고 가는 듯이 오신다면 이육신의 마지막을 걱정할 것 없지 않은가 일가진청 많이 있고 부귀영화 높았어도 죽는 길엔 누구 하나 힘이 되지 못한다네 맺고 쌓은 모든 감정 가시는 길 진대오니 염불하는 인연으로 남김없이 노소서 미웠던 일 용서하고 탐욕심을 버려야만 정정하신 마음으로 불국정토 가시리라 삿된 마음 멀리하고 미혹함을 벗어나야 반야지에 이루시고 왕생극 나가오리다 본 마음은 고요하여 옛과 지금 다 하니 태어남은 무엇이고, 돌아감은 무엇인가? 부처님이관 밖으로 양쪽 팔을 보이셨고, 달마대사 총명으로 집신한난자 갖고 갔네. 이와 같은 높은 돌이 영가님이 깨달으면 생과 살을 넘어 건을 그 무엇을... 쓸 버 뜬구름이 모였다가 흩어짐이 인연이듯 중생들의 생과 사도 인연 따라 나타나니 좋은 인연 간직하고 나쁜 인연 버리시면 이 다음에 대연할 때 좋은 인연 만나리라 사대육신 흩어지고 식만을 가. 저가니, 탐욕심을 버리시고, 미움 또한 거두시며 사견 마저 버리시어, 정정해진 마음으로 부처님의 품에 안겨 왕생 극낙하옵소서 돌고 도는 생사윤회 자기업을 따르오니, 오고감을 슬퍼 말고 환희로써 심하여 무명업장 밝히시면 무거운 짐 모두 벗고 사막도를 뛰어넘어 극락세계 가오리라 이 세상에 처음 올때영가님은 누구셨고 사바 일생 마치시고 가시는 이 누구신가 물이 얼어 얼음되고 얼음녹가물 되듯 이 세상에 삶과 죽음, 물과 얼음과 싸우니, 육친으로 맺은 정을 가볍게 거두시고, 정정해진 없이 으로 극나광생아 없소서, 영가시여 사바일생 다마치는 임종시에, 지은 죄엄 남김없이 부처님께 매하고한 순간도 잊지 않고 부처님을 생각하면 가고는 곳곳마다 그대로가 극락이니 첩첩쌓인 푸른 산은 부처님의 도량이요 맑은 하늘 흰구름은 부처님의 발자취며 무생명의 노래 수리 부처님의 설. 대자연의 고요함은 부처님의 마음이니, 불심으로 바라보면 온 세상이 불국토여 범부들의 마음에는 불국토가 사바로다. 애착하던 사바 일생하루밤의 꿈과 같고, 나다, 너다, 모든 분별 본래부터 공이 빈손으로 오셨다가 빈손으로 가시거늘 그 무엇에 얽매여서 극락왕생 못하시나 지옥세계 무너지고 매진 원결 풀어지며 아미타불 극락세계 상품장생하옵소서